17번 합니다. 등비급수의 합을 구하시오. 등비급수는 관련 개념을 복습을 해보면 급수부터 그냥 싸그리 다 복습을 좀 해줘야 돼. 급수라는 것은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. An이라는 규칙으로 첫 번째부터 무한대까지 그냥 오지게 더하는 거야. 시그마가 더하는 거니까. 맞지? 근데 그 급수가 두 가지로 쪼개면 되는데, 첫 번째 아는 급수, 모르는 급수. 수열할 때도 했었죠, 이거? 근데 수열은 좀 있잖아. 그래도 아는 수열이 좀 있거든? 근데 급수는 아는 급수가 한 개밖에 없습니다. 등비밖에 없어. 등비 한 개 빼고는 전부 다 모르는 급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모르는 급수는 그럼 어떻게 처리하냐? 부분합으로 처리합니다. 부분합을 구해서 처리합니다. 여기까지 돼 있는 상태에서 등비급수, 얘가 지금 이름부터 등비급수라고 줬어. 시험에서는 급수라고 줄 수 있어. 급수라고 주면 내가 이게 등비급수인지를 알아차려야 되는 거고, 등비급수인지 알아차리는 방법은 지수에 n이 있으면 등비급수다. 되겠죠?
네.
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문제는 아마 이 내용 두 개를 다 써야 돼서 쌤이 이거를 지금 소개를 한 거거든. 왜냐면 저 상태에서 바로 공식을 쓸 수가 없어. 맞잖아. 이 등비급수면 이거 어떻게 쓰면 돼? 1-r분의 a가 되면 되는 거죠? 답이? 근데 공비가 얼만데?
몰라요.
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공비가 얼만데 얘들아?
3분의 2.
3분의 2입니다. 첫째 항은 얼만데?
3, 4,
첫째 항.
9분의 2.
첫째 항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1 넣으면 돼. 숫자 1 넣으면 됩니다. 9분의 2죠. 9분의 2. 그런데 얘는 뭐냐 이거지. 맞잖아. 얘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거거든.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사용을 해봐야 되는 거야. 되겠죠? 합니다. 그래서 1번. 이거는 등비급수지만 내가 지금 뭘 할 수 없어서 저 코사인 n 플러스 1 파이를 해결할 수 없어서 부분합으로 바꿉니다. 그러면 급수의 세 가지 표현 얘기했죠? 첫 번째 이거, 두 번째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, 세 번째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라고 했다.
2까지 A.
됐죠? 그러면 요만큼이 지금 ak가 되는 거잖아. 되겠죠? 그래서 요만큼만 가지고 와서 문제를 좀 풀어보는 거야. 적어볼게. 어떻게 되겠어? 저만큼이? 제일 첫 번째가 뭐가 돼? 1 넣으면 되는 거니까 9분의 2가 됩니까?
2분의
9분의 2?
네.
9분의 2에다가 코사인에다가 2파이 됩니까? 2파이?
1.
플러스 두 번째 넣으면 제가 뭐가 돼? 그냥 편하게 지수로 할게. 그럼 3의 2제곱이 되는 거죠. 맞지? 여기는 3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2의 제곱이 되는 거죠.
네.
거기에 코사인에 얼마가 됩니까?
3파이.
3파이. 이렇게 하나만 더 적어보자. 3의 4제곱분의 2의 세제곱에 코사인의 4파이 되는 거 보입니까? 이런 식으로 흘러가네, 그치? 아까 문제가 됐던 애가 누구야? 코사인이었잖아. 코사인만 좀 처리해보자. 3파이야, 3파이. 이렇게 됐는데 한 바퀴만 더 그려보자. 이렇게. 여기까지가 2파이죠. 맞지? 여기까지 2파이. 그럼 3파이가 됐다는 것은 2파이 플러스 파이를 얘기하는 거고. 맞지? 파이일 때 얘가 얼마야 지금?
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이죠. 마이너스 1. 보여?
네.
아, 그러면 얘가 지금 얘가 2파이지. 그럼 2파이일 땐 얼마야? 1이죠, 1. 얘는 1이지, 1. 얘는 얼마야? 마이너스 1. 아, 뭐야, 이런 거 말하는 거였어? 그냥 1 마이너스 1이란 뜻이었네. 맞지? 엄청 복잡하게 푸는 게 아니었어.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런 식이 되는 거네. 뭐만 달라지는 거야? 공비가 달라지는 거야.
음.
됐죠? 그러면 일단 코사인 생각하지 않았을 때 지금 공비가 얼마야?
코사인 생각 안 했을 때요.
코사인 생각 안 했을 때 공비. 여기서 1로 갔으니까 3분의 2가 공비죠.
3분의
그런데 코사인까지 생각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2네. 이해됩니까? 그래서 이제 2번 가서 우리는 막 부분합 이런 거 다 구할 필요 없고 그냥 바로 구할 수 있는 거야. 1 플러스 3분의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첫째 항은 아까 구해놨었는데 얼마였어? 9분의 2 맞습니까?
9분의 2.
이렇게. 그럼 이거 두 개 날려버리면은 3분의 5가 되죠?
음.
9분의 15가 됩니까? 날리고 날리고 답은 15분의 2 이렇게 되겠네요.